거의 눈치채지 못할 만큼 작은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이미 당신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말하기 전, 행동하기 전, 심지어 결정을 내렸다고 믿기 전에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찰나의 순간의 양자장은 이미 당신이 살아가게 될 타임라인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벤자민 리벳, 벤자민 리벳 같은 신경과학자들은 혁신적인 실험을 통해 이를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간단한 선택을 하도록 요청했을 때, 예를 들어 왼손이나 오른손으로 버튼을 누르도록 했을 때, 그들의 뇌의 준비, 전위, readiness potential는 의식적으로 결정을 내리기 수 밀리초 전에 이미 발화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당신의 몸과 잠재의식은 의식적인 마음이 따라잡기 전에 이미 행동에 헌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양자 영역에서는 이 사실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버튼 하나를 누르는 것처럼 작은 행동에도 뇌가 먼저 반응한다면 인생을 바꿀 만한 중요한 결정은 어떨까요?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사람을 만나는 순간이나 운명을 바꿀 길을 선택하는 그 찰나는 어떨까요? 신비가들은 오래전부터 선택은 마음에서 이미 이루어진 뒤 이성이 그것을 이해한다고 말해왔습니다. 양자 이론은 이를 더 확장해 모든 가능한 미래가 동시에 중첩 superposition 되어 존재하며 당신의 에너지 상태가 의식적으로 결정을 인식하기 전 그중 하나를 미리 선택한다고 제안합니다. 이것은 운명론도 아니고 자유의지를 잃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당신의 의식적 자아가 훨씬 더 큰 의사결정 시스템의 한 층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 시스템에는 잠재의식 프로그램 진동주파수, 그리고 양자장과의 얽힘이 포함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전 선택의 순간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결정이 이미 내려진 후에야 자신이 결정했다고 깨닫고 그때는 이미 그 타임라인이라는 달리는 기차에 올라탄 상태입니다. 문제는 잠재의식이 오래된 두려움, 제한적인 믿음, 해결되지 않은 패턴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에 맞는 주파수를 가진 타임라인을 계속해서 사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왜 항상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지 라고 생각하며 같은 반복 같은 실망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건 단지 오랫동안 간직해온 진동에 맞추고 있을 뿐입니다. 여기서 전환이 일어납니다. 이 일 초도 안 되는 찰나 필드가 아직 유동적인 이 의식의 틈을 인식하게 되는 순간, 당신은 그것을 가로채어 더 높은 주파수의 선택으로 에너지를 전환할 수 있게 됩니다.
물리학에서 이것은 입자가 붕괴하기 전에 관찰하여 원하는 결과 쪽으로 미세하게 방향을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영성에서는 이것을 반응에서 창조로 이동하는 것이라 설명합니다. 원리는 같습니다. 인식이 자동 조종 장치를 느리게 하여 조종 장치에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을 해변에 부서지기 직전의 파도라고 생각해 보세요. 파도가 한번 부서지면 그 방향을 바꿀 수 없지만 그 직전의 순간에는 올바르게 위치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탈 수 있습니다. 사전 선택의 순간이 바로 자신을 위치시키는 기회입니다. 처음에는 잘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거의 보이지 않는 듯 느껴집니다. 그러나 훈련을 거듭하면 미묘한 신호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몸의 긴장감이 바뀌거나 잠깐 스치는 이미지, 생각 이전에 찾아오는 작은 내면의 예 혹은 아니요. 그것이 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면 그 문이 닫히기 전에 걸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이 과정을 단순히 신비적 관점에서만이 아니라 신경과학과 양자물리학에 기반하여 해석해 보겠습니다. 왜 뇌의 예측 코딩이 익숙한 현실을 고정하려 하는지, 양자장이 어떻게 당신의 첫 번째 에너지 충동에 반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신의 타임라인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훈련을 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한다면 당신은 그 찰나의 창을 포착하여 원하는 미래와 정렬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리벳의 연구가 신경과학계를 뒤흔들었을 때 그것은 단지 자유의지의 개념에 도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현실이 어떻게 전개되는지에 대한 훨씬 더 깊은 무언가를 드러냈습니다. 그의 실험은 뇌의 운동 피질이 의식적 인식보다 최대 오백 밀리초 먼저 행동을 개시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작은 틈처럼 들리지만 양자 세계에서는 그것이 영겁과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양자장은 에너지 정렬에 즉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잠재의식적 정렬은 논리적 마음이 장단점을 따지기 전에 일어납니다. 이 말은 곧 현실은 당신이 공식적으로 결정하기 전에 이미 반응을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것을 양자 manifestation에 연결해 봅시다. 필드는 잘 준비된 확언이나 세심하게 만든 vision board보다도 당신의 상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의식적으로 생각을 선택하기 전에 불타오르는 그 깊고 즉각적인 진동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manifestation에서 고전하는 이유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수밀리초 전 에너지가 송출된 사전 선택 충동을 의식적인 노력으로 덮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조 디스펜자 박사는 이것을 과거의 기록이 반복 재생되는 것이라고 자주 설명합니다. 잠재의식은 본질적으로 기억과 과거의 감정 경험을 기반으로 무엇이 안전하고 가능한지를 결정하는 예측 엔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이성적으로 판단하기보다 훨씬 빠르게 그 결정을 내립니다. 물리학적으로 이것은 파동함수가 고정된 결과로 붕괴하는 탈코히런스, decoherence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되면 의식은 자신이 전적으로 통제했다고 믿으며 합리화를 시도하지만 실제로는 사후에 설명을 덧붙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양자역학은 잠재의식이 처음 선택한 결과에 반드시 머물러야 한다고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아주 섬세하고 미묘한 창이 남아있어 의식적인 관찰로 붕괴를 다른 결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mindfulness, 신체 감각 인식, 그리고 현재에 머무는 것은 단순한 영적 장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전 붕괴 순간을 포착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심장 박동의 깜빡임, 뱃속의 갑작스러운 조임 흥분에 미세한 표정 같은 신체 신호에 더 민감해질수록 오래된 프로그램을 가로채고 새로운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양자 매니페스테이션은 바로 이 지점에서 기존 접근법을 뒤집습니다. 몇 달 혹은 몇 년 동안 목표를 향해 밀어붙이는 대신 미래가 선택되는 미시적 순간을 인식하고 실시간으로 그것을 재조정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지피에스가 경로 중간에 재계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체 여정을 갈아엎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잘못된 방향이 굳어지기 전에 잡아내면 됩니다. 이 미시적 순간을 무시하면 왜 갇히게 되는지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을 놓칠 때마다 동일한 신경 경로와 에너지 각인이 강화되어 다음에도 같은 것을 기본값처럼 선택하게 됩니다. 잠재의식은 익숙함을 사랑합니다. 알려진 불편함을 알려지지 않은 가능성보다 선호합니다. 그러나 양자장은 그런 편향이 없습니다. 그것은 중립적입니다. 당신이 내보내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것이 힘있는 충동이든 습관적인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변화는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인식하지 못하면 바꿀 수 없으며 없습니다. 다음 부분에서 우리는 이러한 사전 선택 신호를 정확히 어떻게 포착하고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타고 원하는 현실로 이동하는지 구체적으로 분석할 것입니다.
이것을 마스터하게 되면 manifestation은 오르막길처럼 느껴지지 않고 이미 당신 편으로 움직이는 파도를 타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양자역학에는 관찰자 효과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관찰 행위가 입자의 행동을 변화시킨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 번째 관찰이 항상 의식적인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당신의 사고가 어떤 가능성에 집중하기로 결정하기 전에 잠재의식은 이미 관찰하고 이미 특정 파동 함수를 형태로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곧 당신의 선택이 종종 더 깊은 에너지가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것의 확인이라는 뜻입니다. 신경과학에는 이에 상응하는 예측 코딩, predictive coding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뇌는 현실을 수동적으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저장된 기억과 감정 패턴에 기반해 순간순간 적극적으로 예측합니다. 이러한 예측은 본질적으로 내부의 미래의 미리 보기입니다. 뇌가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안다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기대에 맞게 당신을 은밀히 이끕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러한 예측이 양자장에 대한 에너지 신호라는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원한다 또는 저것은 원치 않는다 고 말하기 전에도 필드는 이미 당신의 주파수를 수신하고 그에 맞는 현실을 매칭하고 있습니다. 잠재의식이 거절을 예상하면 거절을 방송합니다. 풍요를 예상하면 풍요를 방송합니다. 양자장은 그 기대가 의도적이든 우연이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것을 반영할 뿐입니다. 이것이 manifestation이 사람들에게 종종 그렇게 손에 잡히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의식적인 의도는 수밀리초 전 이미 일어난 잠재의식의 사전 선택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실험실에서 리벳의 유명한 실험은 무의식적 뇌 활동과 의식적 결정 사이의 간극을 측정했고 그 증거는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알기 전에 이미 알고 있습니다. 물리학자 존 휠러, 존 휠러는 우리는 가까운 것과 지금뿐 아니라 멀고 오래전의 것을 존재하게 하는 참여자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주적 규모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 삶의 미시적 순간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각 사전 선택의 순간은 길이 두 갈래로 나뉘는 갈림길과 같지만 그 갈림길은 일 초도 안 되어 나타났다 사라집니다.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완전히 놓치게 됩니다. 영적 관점에서 이러한 미시적 순간은 더 높은 자아가 속삭이는 때입니다. 직관이 이성이 개입하기 전에 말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신적 소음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 그 속삭임을 오래된 이야기로 덮어버립니다. 그렇게 쉬울 리 없어. 나는 항상 이 부분에서 힘들었어. 단계를 차근차근 파악해야 해. 그리고 바로 그렇게 양자의 열린 문은 닫혀버립니다. 자기 자신을 사전 선택, pre-selection 순간을 인식하도록 훈련하는 것은 시끄러운 방에서 희미한 소리를 듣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연습을 거듭하면 미묘한 신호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가능성이 떠오를 때 숨이 빨라지는 것, 의심이 스며들기 전에 흥분의 반짝임, 아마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이 떠오르기 전 가슴이 가벼워지는 순간. 이것들은 무작위로 일어나는 감각이 아닙니다. 이는 장창이 당신에게 하나의 확률을 제시했고 당신이 그것을 붙잡을지 사라지게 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미세한 순간을 포착하면 많은 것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단 몇 초라도 원하는 감정에 고정 앵커 하면 됩니다. 그 짧고 응집된 에너지의 폭발만으로도 파동함수의 붕괴를 당신이 원하는 현실 쪽으로 유도하기에 충분합니다. 양자 물리학 언어로 말하면 확률 곡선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이동시키는 것이고, 일상 언어로는 오래된 사고 패턴이 안 돼 라고 말하기 전에 그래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과학에서 전략으로 넘어가 이러한 사전 선택 순간과 정렬하여 당신이 원하는 타임라인으로 바로 올라탈 수 있는 간단한 삼 단계 방법을 분석하겠습니다. 이 과정의 아름다움은 전통적인 끌어당김보다 빠르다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일어난 현실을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결정이 내려지기 전에 그 현실과 맞춰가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전 선택의 과학을 이해했으니 적용 단계로 넘어갑시다. 이런 미세한 순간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활용할 수 있어야 힘이 됩니다. 이 과정의 핵심은 더 많은 의식적 의식, ritual이나 노력, 추가가 아니라 정확한 순간에 최소한의 개입을 할 수 있도록 인식을 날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일 단계 정신적 소음을 줄이기. 사전 선택의 순간은 침묵 속에서 일어납니다. 환경의 침묵이 아니라 생각과 생각 사이의 고요입니다.
마음이 항상 큰 소리로 달리고 있다면 이 순간을 매번 놓칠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몇 분이라도 마음 챙김 연습은 양자 실현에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는 신경계를 훈련시켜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게 합니다. 마음이 고요할수록 장이 가능성을 제시할 때 느껴지는 에너지의 미묘한 신호를 더 명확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갑작스러운 아이디어일 수도 있고 작은 행동의 충동이거나 논리적인 사고가 따라잡기 전에 나타나는 깊은 맞다는 느낌일 수 있습니다. 이 단계 첫 감각을 고정하기. 사전 선택 순간이 나타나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가슴이 열리거나 숨이 깊어지거나 흥분의 물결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서명 시그니처입니다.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생각으로 달려가지 말고 그 신체적, 감정적 감각에 머무르세요. 마치 그것을 기억하려는 듯 고정하세요. 양자 물리학적으로는 파동함수가 당신에게 유리하게 붕괴되도록 진동수를 충분히 오래 유지해 일관성 coherence를 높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몇 초 만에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이 순간을 잃습니다. 오래된 사고 패턴이 연결을 끊게 하지 마세요. 삼 단계 최소한의 행동으로 확정하기. 대부분의 실현 방법이 가르치는 것과 달리 당신의 의도를 증명하기 위해 거대한 즉각적 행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정렬된 행동입니다. 작지만 결정적인 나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를 보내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메시지를 보내거나 아이디어를 적거나 회의를 예약하거나 이미 그 결과를 선택한 자신의 버전을 반영하는 자세로 몸을 바꾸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세한 행동은 우주를 억지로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나는 이미 이 주파수에 맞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신호를 보냈다면 믿으세요. 하루에 이런 사전 선택 순간은 몇 번 없을 수 있고 지속시간은 일 초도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꾸준히 잡기 시작하면 당신의 전체 현실이 바뀝니다. 더 이상 양자장과 뒤쫓기 놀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동기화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 과정이 전통적 실현 기법보다 더 빠르고 부드럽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속도를 위한 속도가 아니라 정렬에서 오는 효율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현이 길고 힘든 과정이라는 믿음 속에서 이 기회를 놓칩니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그 변화를 느끼고 얼마나 가벼울 수 있는지 경험하면 다시는 결과를 쫓고 싶지 않게 됩니다. 우주는 먼저 속삭입니다. 그것을 무시하면 소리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침은 보통 지연 우회 또는 극적인 경고로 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이 순간을 잡을 준비가 되었음을 선언하세요. 댓글에 그대로 입력하세요. Locked in. 이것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글을 쓰는 행위로 당신이 첫 의식적 사전 선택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과 양자장의 가능성과 결정 사이의 그 작지만 강력한 틈에서 알아차리고 행동할 준비가 되었음을 방송하는 것입니다. 그 의도를 유지하세요. 왜냐하면 다음 부분에서는 왜 이런 미세한 결정들이 실제로 당신의 타임라인의 진짜 근원이며 모르는 사이에 과거의 타임라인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는 방법을 더 깊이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화가 행동하는 순간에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당신이 움직이거나 말하거나 결정하기 전에 이미 양자장은 당신의 지배적인 존재 상태에 맞는 현실 버전을 고정해 버립니다. 이것이 사전 선택의 창이 신경과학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는 이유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벤저민 리벳, 벤자민 리벳의 유명한 실험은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뇌는 당신이 의식적으로 선택하기 전에 결정을 향한 활동을 이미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뇌는 당신이 의식적으로 선택하기 몇 밀리초 전에 이미 결정을 향한 활동을 보입니다. 이는 당신의 잠재의식, 그리고 따라서 당신의 에너지 주파수가 합리적인 마음이 따라잡기 전에 이미 결과를 형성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 이것은 파동함수 붕괴라고 불리는 현상과 같습니다. 결정하기 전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며 중첩 superposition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지배적인 진동이 하나로 기울어지는 순간 파동은 붕괴되고 현실은 그 상태를 중심으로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진짜 돌파구가 있습니다. 만약 그 사전 선택 pre-selection 각의 미세한 창을 자각할 수 있다면 파동이 붕괴되기 직전의 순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신은 자신의 상태, 감정적 기준선 사고, 주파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굳어지는 현실이 당신이 진정 원하는 버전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돛단배가 바람을 딱 맞는 각도로 잡는 순간과 같습니다. 당신이 억지로 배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파도가 당신을 데려가기 전에 완벽한 흐름에 맞추는 것이죠. 영적인 영역에서 신비가들은 수세기 동안 이 순간을 이야기해 왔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이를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감정을 사는 순간이라고 설명했고, 바가바드 기타는 이를 평정의 요가, 행동하기 전에 마음을 고요히 유지하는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가리키는 진실은 같습니다. 현실은 당신이 발걸음을 내딛기 직전에 존재 상태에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전 선택의 순간에 두려움, 의심, 제한된 사고로 반응하고 그 후 외부 세계가 왜 그런 감정을 그대로 반영하는지 궁금해합니다. 상상해보세요. 회의에서 아이디어를 나누려고 합니다. 찰나의 순간 당신은 자신감 있고 조율된 상태, 그리고 당신의 목소리가 의미 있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자기 의심이 스쳐갑니다. 혹시 아무도 진지하게 들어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 순간 주파수는 바뀌고 결과가 굳어지는 버전도 변합니다. 말이 꼬이거나 누군가 끼어들 수도 있습니다. 파동의 붕괴는 당신이 말하기 전에 이미 일어난 것입니다. 이번에는 반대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중요한 대화를 나누기 위해 방에 들어가기 직전 두려움이 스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키우는 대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어깨를 펴고 이렇게 상기합니다. 나는 이미 이 자리에 속한 사람이다. 이 아주 미세한 에너지 조정이 결정이 굳어지기 전에 모든 것을 바꿉니다. 방의 분위기가 부드럽게 변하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당신은 우연이 아니라 양자적 정렬을 통해 성공하는 타임라인에 들어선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인식입니다. 의심의 미세한 순간은 항상 옵니다. 진정한 숙련은 그것을 충분히 일찍 포착해 붕괴를 재조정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챙김 호흡법 시각화 같은 훈련이 효과적인 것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밀리초 단위로 일어나는 미묘한 내적 움직임을 알아차리고 혼돈보다 조화를 선택하도록 돕습니다. 힘이 되는 부분은 이겁니다. 당신이 사전 선택창에서 인식을 훈련할수록 이것은 제이의 천성이 됩니다. 그때부터 당신은 의식적으로 결정하기도 전에 풍요, 건강, 사랑 기회가 펼쳐지는 현실을 고정시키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당신의 기본값이 되면 양자적 창조는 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 하루를 살아가며 큰 목표나 드라마틱한 선택만 신경 쓰지 마세요. 말하기 직전에 반초 메시지에 답장하기 전에 호흡, 이메일을 열기 직전의 느낌. 그 순간이 바로 현실이 선택되는 자리입니다. 그 공간을 다스리게 되면 모든 순간이 양자 도약의 기회가 됩니다. 아마 당신은 이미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라 당신도 인생에서 그런 순간을 경험해왔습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 직전의 고요한 순간들. 예상치 못한 기회를 불러온 메시지를 보내기 전이었을 수도 있고, 더 이상 당신을 돕지 않는 것을 떠나기로 결심했을 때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 미묘한 공간에서 당신은 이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양자장이 즉시 반응했습니다. 이것이 양자적 실현의 본질입니다. 쫓거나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깊이 정렬되어서 현실이 당신의 상태를 반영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이제 과학과 영적 지혜가 같은 진리를 가리킨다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양자장은 당신의 의식이 yes라고 말하기도 전에 이미 주파수를 읽고 있습니다. 그 언어에 능숙해지면 인생은 무작위 사건의 연속이 아니라 의도적인 흐름이 됩니다. 만약 표면을 넘어 또 사전 선택창에서 진동을 안정시키고 아직 나타나지 않은 풍요, 사랑, 명확성에 타임라인을 고정시키는 능력을 진짜로 훈련하고 싶다면 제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양자 파워를 깨워라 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그 미세한 순간들에서 당신이 내부에서 이미 확정한 현실만 양자장이 전달하도록 당신의 등장 방식을 다시 설계하는 완전한 프레임워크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시길 권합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변화를 기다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그 안으로 붕괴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매 순간 무한한 가능성의 가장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이 말하기 전부터 보고 듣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 밀리초의 공간에 자각의도, 그리고 이미 선택한 미래의 에너지로 들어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그때까지 당신의 주파수를 안정시키고 인식을 예리하게 마음을 열어두세요. 당신은 현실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매 호흡마다 그것을 창조하는 존재입니다.